안녕하세요. 러블리 로즈입니다. 이번 이 시간은 꽃동산 다육에서 예쁜 아가들 소개시켜 드리는 시간입니다. 오늘 꽃동산 다육에 예쁜 신상 오늘도 또 하나로 왔는데요. 오늘 사장님께서 무조건 5,000원 코너 준비해 주셨는데요. 오늘 정말 가성비 좋고 예쁜 아가들 엄청 많습니다. 오늘 무조건 5,000원인데 정말 무조건 5,000원인 아가도 있지만 정말 많게는 10,000원까지 하는 아가도 5,000원에 들어온 아가들 많습니다. 오늘 정말 잘 보시면 득템하실 수 있는 정말 좋은 기회거든요. 예쁜 아가들 엄청 많으니까요. 지금부터 하나씩 볼게요. 오늘 첫 번째 소개시켜 드리겠습니다. 오늘 첫 번째 이 아이는 말간입니다. 요 말간 요 아이 가격 엄청났었던 거 전부 다 아시죠? 엄청나게 비쌌던 아가였습니다. 제가 요 말간을 맨 처음 봤었을 때는 정말 쪼꼬미 종자포트에 안쪽으로 쏙 들어오는 아가가 2만원씩이었었는데요. 지금 요 아이 오늘 무조건 5,000원 첫 번째로 소개시켜 드립니다. 요 아가 지금 보면은 여기 박스가 이렇게 많은데요. 요 아가가 전부 다 말간입니다. 완전 대박이죠. 요 말간 지금 보면은 7.5cm 포트에 있습니다. 7.5cm 포트에 있는 요 말간이 오늘 무조건 5,000원입니다. 완전 대박입니다. 요런 아가는 꼭 사야 합니다. 지금 요 말간 아가가 이렇게 박스 많으니까요. 품절될 염려 없습니다. 품절될 염려 없고 가격 정말 초특가 최저가 5,000원으로 소개시켜 드립니다. 완전 신났습니다. 제가 오늘 첫 번째 요 말간부터 소개시켜 드리면서 와, 목소리가 또 업됐습니다. 요 예쁜 말간은 지금 7.5cm 포트에 이렇게 사이즈 좋습니다. 이렇게 지금 보면 이렇게 외두도 있고요. 보면 이렇게 군생도 있습니다. 막 옆에 아가 자구 나오는 아가도 있고요. 이렇게 벌써 아가 자구를 많이 달아서 뺑 돌아서 목도리를 달고 있는 아가도 있습니다. 요 아이들 지금 엄청나게 많아 갖고요. 사장님한테 나는 군생 주세요, 외두 주세요, 이거 불가입니다. 무조건 5,000원 코너는 정말 주문이 폭주하기 때문에 사장님이 일일이 여러분들의 의견을 하나씩 다 들어줄 수가 없고요. 요런 아가들은 정말 대량으로 그냥 포장을 해서 하나씩 넣어드리기 때문에 일일이 고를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요 아이들 랜덤으로 갈 겁니다. 너무 예쁜 요 말간 요거 비교 검색 꼭 해보세요. 제가 첫 번째로 보여드리는 데는 전부 다 이유가 있습니다. 요 아이 절대 5,000원에 구입할 수 없는 사이즈, 요 예쁜 말간 군생 외두도 있어요. 요 아이들 랜덤으로 가기 때문에 고르실 수 없다는 거 다시 한번 말씀드리고요. 첫 번째로 요 예쁜 말간들 소개시켜 드립니다. 다음은 로즈가넷 레드, 요 아이가 5,000원입니다. 세상에 나죠.
깜짝 놀랐습니다. 요 명품 로즈가넷 레드가 5,000원입니다. 요 아이 비교 검색 필수입니다. 비교 검색 필수고 절대 5,000원에 구매하실 수 없는 요 예쁜 명품 로즈가넷 레드를 오늘 5,000원으로 소개시켜 드립니다. 오늘 요 영상을 보신 분들은 제가 볼 때 완전 행운이라고 생각합니다. 요 엄청나게 예쁜 요 로즈가넷 레드, 요 아이 지금 7.5cm 포트에 있고요. 가격 5,000원입니다. 요 아가 보셨다면은 오늘 저의 영상을 보신 분들이라면 요 아가 꼭 사셔야 합니다. 너무 예쁘겠죠? 완전 신납니다. 요 아이 비교 검색 필수 꼭 하셔야 되고요. 정말 요 아가는 다른 데서 최소 만원씩 판매하는 걸 알고 있는데요. 요 꽃동산 다육 사장님이 요 아이를 재배농가에 가서 직접 거의 최저가로 가져오셔서 요 아이는 솔직히 말하면 사장님이 뭐라고 할까요? 무조건 5,000원 코너를 많은 분들이 사랑해 주셔서 보답하는 의미로 5,000원 코너에 넣어주셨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이 아이 절대 5,000원에 구매할 수 없는 요 예쁜 로즈가넷 레드 오늘 5,000원 소개시켜 드립니다. 다음은 르노 어딘금 5,000원에 소개시켜 드립니다. 완전 대박입니다. 이 아이 절대 5,000원에 판매하면 안 되는 아가 사장님이 오늘 5,000원 코너로 넣어주셨습니다. 대박이죠. 이 아이는 지금 6cm 종자포트에 있고요. 완전 한 송이 꽃같이 예쁩니다. 금도 보면 복륜으로 골고루 잘 들어가 있습니다. 이 아이 6.6cm 포트 안쪽으로 들어와서 사이즈는 크진 않지만 색감이 이렇게 예쁘고요. 금도 잘 들어가고요. 손톱금 보세요. 완전 핑크핑크하고 엽성도 환엽 스타일로 되어 있는 요 예쁜 르노 어딘금. 나는 르노 어딘금을 아직 안 키우고 계시다 하신 분은 오늘 같은 날 요 아이 꼭 데려가세요. 완전 득템할 수 있는 기회입니다. 너무 예쁘죠? 다음은 원종 레귤렌시스 요 아이가도 5,000원입니다. 요 원종 레귤렌시스는 정말 자구를 잘 다는 다육이 중에 하나가 요 아가인데요. 지금 요 아이 지금 6cm 종자 포트에 있고요. 정말 다 아가 자구를 달고 있습니다. 이렇게 지금 엄마 얼굴 옆에 있고 아기 얼굴 있는데요. 요 원종 레귤렌시스는 정말 목도리를 잘 돌아요. 요 아이 지금 위에 이렇게 엄마 얼굴 있고 하엽이 많잖아요. 요 아이 분명히 목대 밑에 아가가 많을 겁니다. 짜잔. 이거 보세요. 요 원종 레귤렌시스가 이렇게 자라더라고요. 저희 키핑장의 아가도 엄마 얼굴이 소멸해갖고 왜 이러나 하고 봤더니 밑에 아가 얼굴이 이렇게 뺑 돌아서 목도리를 두르더라고요. 요 아가 지금 목도리를 두렀잖아요. 요 아가도 지금 하엽이 많은데 좀 이상하죠? 요 아이도 보면은 그럴 겁니다. 이거 보세요. 너무 예쁘죠? 요 아가도 위에서 봤을 땐 외두 같은데요. 이렇게 보니까 아가 자고 있죠. 요런 아가 너무 귀엽습니다. 요런 아가들 꼭 데려다가 한번 키워보세요. 너무너무 사랑스럽고요. 자구 잘 다는 아가, 요 아가도 5,000원입니다.
샬몬 5,000원에 소개시켜 드립니다. 세상에 샬몬 색감 보세요. 너무 예쁘죠? 완전 핑크핑크 사랑스럽습니다. 요 샬몬, 제가 본 샬몬 중에서 색감 가장 예쁩니다. 샬몬이 이렇게 예쁘게 물이 드는지 오늘 알았습니다. 키핑장에 저의 샬몬은 무엇을 하고 있을까요? 요 아이 저도 오늘 데리고 가야 될까 봐요. 너무 예쁩니다. 완전 사랑스러운 요 샬몬, 요 아이 5.5cm 포트에 있고요. 요 아가도 오늘 5,000원입니다. 와, 사이즈가 좋은 아가도 있네요. 아, 요 아이 저랑 집에 가야 될 것 같습니다. 너 오늘 엄마랑 집에 가자. <laughs> 예쁜 요 샬몬, 요 아가도 오늘 5,000원입니다. 다음은 라탐 철화 5,000원에 소개시켜 드립니다. 항공샷에서 보고 있습니다. 완전 핑크핑크해서 사랑스러운 요 예쁜 라탐 철화, 요 아이도 오늘 5,000원입니다. 손톱 보세요. 너무 사랑스럽죠? 살짝 뽀얀 백분에 요 철화로 잘 엮여 있습니다. 지난 영상에 무조건 5,000원에 라탐이 있었습니다. 라탐을 구입하셨던 분이라면 요 라탐 철화도 구입해서 옆에다가 나란히 놓고 한번 키워보세요. 완전 사랑스러운 요 예쁜 라탐 철화, 요 아이 9cm 포트에 있습니다. 다음은 독일 롱기시마 5,000원에 소개시켜 드립니다. 항공샷에서 보고 있는데요. 색감 너무 예쁘죠? 이렇게 사랑스러운 요 예쁜 독일 롱기시마가 오늘 5,000원입니다. 완전 대박이죠? 아직 롱기시마 안 키우고 계시다 하시는 분은 오늘이 그날입니다. 롱기시마 사는 날. 요 아이 입장이, 독일 롱기시마는 입장이 이렇게 살짝 프릴 스타일인 것처럼 넓적넓적하고요. 색감도 너무 예쁩니다. 개인적으로 저는 롱기시마 중에서 요 독일 롱기시마 너무너무 예뻐합니다. 색감이 이렇게 예쁘니까요. 우리 뭐라고 할까요? 저 초보만 벗어난 지 이제 초보만 벗어났다고 해도 되겠죠? 초보만 벗어난 것 같은데요. 아직도 이런 색감 보면 마음이 설렙니다. 색감이 너무 예쁘고요. 이 아이 사이즈도 너무 좋습니다. 7.5cm 포트에 있습니다. 조금의 종자 포트 아니고요. 7.5cm 포트에 있는 요 예쁜 독일 롱기시마, 요 아가 불과 얼마 전까지만 해도 솔직히 말하면 이렇게 8,000원에 팔았다 나갑니다. 오늘 요 8,000원에 파는 아가를 오늘 5,000원으로 요 아가 소개시켜 드립니다. 요런 아가는 꼭 구입해야 되겠죠? 다음은 상아 5,000원에 소개시켜 드립니다. 요 뽀얀 백분, 진한 백분감이 있고요. 가운데가 이렇게 핑크 와인 빛감으로 물이 드는 아가가 요 상아입니다. 지금 요 아가는 지금 가운데가 핑크색으로 많이 물이 들어오고 있는데요. 다른 아가들은 아직 물이 덜 들어온 아가도 있는데 요 상아의 매력은 요겁니다. 생장점이 이렇게 색감이 진한 핑크 보라 빛감으로 예쁘게 물이 드는 거고요. 요 아가 원래 요 아이도 5,000원에 나가면 안 되는 아가로 알고 있는데요. 오늘 사장님이 요 아이도 무조건 5,000원 코너로 넣어주셨습니다.
백분감이 정말 많습니다. 백분감이 살짝 있는 아가도 있고 좀 진한 아가도 있는데요. 백분감이 진짜 많은 요 상아, 요 아이도 한번 데려다가 키워보세요. 다음은 까망이 블랙 위치 쌍두 5,000원에 소개시켜 드립니다. 요 블랙 위치 까망이 요 아가 원래 가격이 맨 처음에 제가 소개시켜 드렸을 때는 10,000원이었었던 거고요. 요 아이 지금 사장님이 착한 가격 5,000원을 드리는데요. 지금 보니까 쌍두로 왔습니다. 완전 대박. 이렇게 예쁜 7.5cm 포트에 있어요. 사이즈도 작지 않고요. 사이즈도 좋고 지금 심지어 쌍두로 되어 있는데 요 아이 5,000원입니다. 요 아이 지금 가격표를 보면 7,000원에 판매를 해야 되는데 사장님이 요 아이 5,000원으로 준비해 주신 거고요. 지금 이렇게 쌍두가 지금 폭발적으로 분명히 인기가 있을 겁니다. 이 아이 쌍두가 다 떨어지면 외두가 5,000원으로 갈 수도 있습니다. 이 아이 예쁜 요 블랙 위치 까망이 요 아이 와 멋있습니다. 요런 아가는 빨리 찜을 해야 될 것 같아요. 다음은 이너 5,000원에 소개시켜 드립니다. 크라슐라 속 탑돌이 요 이너 요 아이는 지금 7.5cm 포트에 있습니다. 요런 아가들 좋아하시는 분 엄청 많죠. 요 아이 저는 완전 초록색 아가 키핑장에서 하나 키우고 있는데요. 요 아이가 지금 브라운 레드 빛감으로 물이 들고 있는데요. 요 아이도 붉게 진한 레드 와인 빛감으로 물이 들면 엄청 멋있는 아가랍니다. 꽃도 피면 예쁜 아가인데 오늘 아직 꽃대는 없는 것 같고요. 이 아이 완전 탑돌이로 해서 너무너무 예쁜 아가입니다. 요런 조금 특이한 아가 키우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다육이 속에 요런 아가도 하나쯤 섞여서 키우면 엄청 예쁜 아가입니다. 이 아이 지금 보니까 7.5cm 포트에 있는데요. 밥도 엄청 좋습니다. 밥도 이렇게 좋은데 5,000원이면 가성비 너무 좋은 아가인 것 같습니다. 다음은 집시금 요 아이 5,000원에 소개시켜 드립니다. 요 집시금도 많은 분들이 꾸준하게 사랑해주고 있는 국민다육 금 집시금입니다. 지금 햇빛이 너무 반사돼서 색감이 조금 흐리게 나오는데요. 훨씬 더 진한 핑크 보라색으로 너무너무 예쁩니다. 목대도 짱짱하고요. 이 아이는 지금 6cm 종자포트에 있습니다. 귀엽고 예쁜 집시금 이 아이도 5,000원입니다. 다음은 불새 5,000원에 소개시켜 드립니다. 이 아이는 지금 5.5cm 종자포트에 있는 요 불새입니다. 요 불새가 지금 사이즈가 조금만 커지면 가격이 훅 올라가는 아가인데요. 작아도 불새입니다. 입장 보세요. 환엽 스타일이면서 진한 레드 빛감으로 해서 작아도 내가 불새야 했습니다. 너무 귀엽습니다. 솔직히 말하면 저 이렇게 작은 불새는 오늘 처음 봅니다. 처음 보는데도 딱 봐도 아, 불새구나 이런 느낌이 확 오죠. 귀여운 불새 요 아이 5.5cm 포트에 있습니다.
다음은 골드퀸 5,000원에 소개시켜 드립니다. 와, 항공샷에서 보고 있는데요. 색감 너무 예쁩니다. 완전 반짝반짝 빛나고요. 색감 너무너무 예쁘게 생긴 요 아이 골드퀸. 와, 이름 너무 잘 붙인 것 같습니다. 이렇게 맑은 골드 빛감에 살구 색감을 하고 반짝반짝 빛이 나고 있습니다. 이 아이 5.5cm 포트에 있고요. 이렇게 가까이 있으면 엄청 커 보이잖아요. 5.5cm 포트에 5.5cm 포트에 안으로 들어오기도 하고 밖으로 살짝 나가기도 합니다. 너무너무 예쁩니다. 색감이 어쩜 이렇게 맑은 빛감으로 되어 있고 반짝반짝 빛이 날까요? 요 예쁜 골드퀸 오늘 요 아이도 5,000원으로 소개시켜 드립니다. 다음은 인기쟁이 사라보니 슈퍼클론입니다. 요 인기쟁이 사라보니 슈퍼클론은 제가 몇 번째 소개시켜 드리고 있는데요. 요 아이가 들어올 때마다 재입고 되고 있습니다. 완판되고 재입고 되고 재입고 됐습니다. 요 아이 정말 예뻐갖고 많은 분들이 꾸준하게 사랑해주고 있는 요 사라보니 슈퍼클론, 요 아이 7.5cm 포트에 있고요. 가격 5,000원입니다. 많은 분들이 요 사라보니 슈퍼클론 받아보시고 감탄하는 그 아가 사라보니 슈퍼클론, 오늘도 어김없이 요 아이도 5,000원입니다. 다음은 라지아가 5,000원에 소개시켜 드립니다. 요 라지아가는 저도 왕초보 때부터 꾸준하게 사랑하고 있는 예뻐하는 다육이 중에 하나입니다. 요즘 요 라지아가가 색감이 너무 예쁩니다. 항공샷에서 보고 있습니다. 색감이 이렇게 완전 핑크빛과 연두색 빛감을 해서 완전 사랑스러운 요 라지아가는 뭐라고 할까요? 삼방금 있는 것처럼 반짝반짝 빛납니다. 물론 라지 아가 금도 있는데요. 이 아이 금으로 나온 아가고 그냥 라지 아가로 나왔는데도요. 엽성이 이렇게 사랑스럽게 생겼습니다. 완전 환엽 스타일이면서 반짝반짝 빛이 나고요. 가의 입장은 이렇게 핑크핑크하게 물이 들어서 너무너무 예쁜 요 라지 아가 오늘 요 아이 5,000원입니다. 다음은 카시오 적금 5,000원에 소개시켜 드립니다. 요 카시오 적금 많은 분들이 사랑해주고 있는 요 예쁜 아가입니다. 요 아이 뽀얀 백분에 이렇게 붉은색 금이 있어서 많은 분들이 꾸준하게 사랑해주고 있는 요 카시오 적금. 요 아이는 지금 6cm 종자포트를 살짝 넘치는 아가도 있고 안쪽으로 들어오는 아가도 있습니다. 요 예쁜 카시오 적금, 요 아이도 꾸준하게 사랑해주는 국민 다육이 중에 하나입니다. 색감이 이렇게 예뻐서 손톱도 너무 멋있죠? 지금 요 아이는 살짝 환엽 스타일로 되어 있네요. 요 카시오 적금은 환엽 스타일도 있고 세엽 스타일도 있는데요. 오늘 요 아가들은 보니까 환엽 스타일로 되어 있는 카시오 적금입니다. 다음은 핑크핑크 너무 귀여운 자이언트, 요 아이도 5,000원에 소개시켜 드립니다. 요 아이 지금 5.5cm 포트에 있고요. 잎장 짤뚱하고요. 완전 핑크 살구 빛감으로 해서 완전 사랑스럽습니다. 완전 제가 알고 있던 자이언트가 완전 달달 굳혀져서 잎장 짤뚱하고요. 색감 너무너무 예쁜 요 아가 오늘 요 아이도 5,000원입니다. 항공샷에서 보고 있는데요. 색감 너무 예쁘죠. 정말 사랑스러운 핑크 살구색으로 하고 있습니다.
사과꽃 5,000원에 소개시켜 드립니다. 요 사과꽃 사장님이 그런데 요 아가들 인기가 엄청 많다고 하네요. 그래서 사과꽃이 예쁘잖아요 사장님, 제가 그랬습니다. 요 아이 지금 조금이 종자포트에 있는데요. 완전 잎장 반질반질하고요. 예쁩니다. 지금 요 아이를 제가 꺼낸 이유는 옆에 아가자구가 막 나오고 있습니다. 요 사과꽃을 제가 키워보니까 요 아이들 자구도 잘 달아요. 자구도 잘 달고 잎장이 반짝반짝 빛이 납니다. 지금 살짝 레드 빛감으로 물이 들어오기 시작했는데요. 이 아이가 사과처럼 빨개지면 엄청 예쁘다고 합니다. 캠핑장에 저의 사과꽃도 요즘 살짝살짝 물이 들어오고 있습니다. 이 아이 조금의 종자포트에 있는 요 예쁜 사과꽃도 5,000원입니다. 찰스톤 5,000원에 소개시켜 드립니다. 항공샷에서 보고 있는데 색감 너무 예쁘죠? 이 아이는 정말 한 2년 전부터 꾸준하게 사랑받고 있는 다육이 중에 하나가 이 아이인가 아닌가 싶습니다. 이 아이 지금 5.5cm 종자포트에 있고요. 색감이 이렇게 예쁩니다. 나는 아직 찰스톤을 안 키우고 계시다 하시는 분은 이렇게 달달 굳혀져서 색감 너무 예쁜 이런 아가 데려다가 꼭 한번 키워보세요. 완전 젤리 느낌 나지 않나요? 그리고 이 아이는 자세히 보면 정말 샤이닝한 펄감이 있는 것처럼 반짝반짝 빛이 나는 그런 엽성을 하고 있답니다. 너무너무 예뻐갖고 아마 요 찰스톤을 안 키우는 분은 없을 거예요. 아마 초보마님들 처음 들어오신 분들은 요런 아가 꼭 데려다가 한번 키워보세요. 너무너무 예쁜 찰스톤도 5,000원입니다. 다음은 진리연금 5,000원에 소개시켜 드립니다. 요 진리연금은 무조건 5,000원 코너에 몇 번 나왔었는데요. 들어올 때마다 완판되고 있는 요 진리연금입니다. 요 제가 가까이에서 이렇게 보여드리고 있는데요. 삼방금처럼 반짝반짝 빛이 나고 있죠. 요 아이 조금의 종자포트에 있는 요 어여쁜 진리연금 요 아가도 오늘 다시 소개시켜 드립니다. 요 아이는 정말 들어올 때마다 많은 분들이 사랑해주고 있는 인기쟁이 중에 하나가 요 진리연금입니다. 요 아이도 오늘 5,000원입니다. 다음은 레드랜스 5,000원에 소개시켜 드립니다. 요 레드랜스 제가 무조건 5,000원 코너에 있는데요. 요 아이 무조건 5,000원에 소개시켜 드릴 때마다 완판되는 아가 요 레드랜스입니다. 색감 너무 예뻐서 많은 분들이 꾸준하게 사랑해주고 있는 요 레드랜스 요 아이 조금 종자포트에 있습니다. 5.5cm 포트에 있고요. 색감도 너무 예쁘고 손톱도 완전 멋있는 아가입니다. 요 아이는 정말 많은 분들이 보고서 감탄하는 아가 중에 하나가 요 아가입니다. 색감도 너무 예쁘고요. 손톱도 엄청 멋있는 요 예쁜 레드랜스 요 아가 오늘도 5,000원입니다. 다음은 스노우 엘리언 5,000원에 소개시켜 드립니다. 요 스노우 엘리언 가격이 꽤 있었던 아가입니다. 솔직히 말하면 요 아이 7,000원에 판매해야 되는 아가인데요. 오늘 사장님이 5,000원으로 준비해 주셨습니다.
요 아이도 5.5cm 종자 포트에 있고요. 색감 너무 예쁘죠? 완전 맑은 맑은 살구 핑크 색감으로 해서 너무너무 사랑스럽습니다. 요 아이는 엽성도 살짝 뭐라고 할까요? 환엽이면서요. 잎장 짤뚱하고 통통해서 너무너무 귀여운 요 예쁜 스노우 엘리언 요 아가 오늘 5,000원이면 완전 대박입니다. 요 아이 원래 제가 알기로 5,000원에 판매하면 안 되는 아가로 알고 있는데 오늘 착한 가격으로 사장님이 소개시켜 드리고 있습니다. 다음은 색감 너무 예쁜 요 벨루카 5,000원에 소개시켜 드립니다. 요 아이 5.5cm 종자 포트에 있고요. 입술 라인 이렇게 주황 빛감으로 색감 너무 예쁘고요. 색상도 주황색으로 많이 물이 들었습니다. 가운데는 살짝 녹빛이 있어서 주황색과 녹빛이 이렇게 공존하는 아가들, 저 개인적으로 이런 아가들 좋아합니다. 예쁘죠? 완전 다홍 주황색에 이렇게 녹빛이 같이 있어갖고 완전 상큼한 빛감으로 되어 있는 요 벨루카, 요 아이는 지금 5.5cm 포트에 있고 너무너무 귀여운 아가입니다. 다음은 온솔로 금 5,000원에 소개시켜 드립니다. 요 국민다육 온솔로는 금이 아니어도 많은 분들이 사랑해주는 다육이 중에 하나인데요. 요 아이 오늘 온솔로 금 아가들 전부 다 5,000원입니다. 요 아이들은 지금 5.5cm 종자포트에 있는데요. 오후에서 보니까 사이즈가 제각각입니다. 엄청 큰 아가는 막 이렇게 얼굴이 커다란 아가도 있고요. 이렇게 옆에 5.5cm 포트 안으로 들어오는 아가도 있습니다. 요 아이들 랜덤으로 갈 겁니다. 너무너무 사랑스러운 요 온슬로우 금입니다. 요 아가는 너는 혼자 왜 이렇게 핑크핑크하니? 너무 예쁘다. 이렇게 예뻐집니다. 완전 사랑스럽죠? 요래 갖고 많은 분들이 온슬로우를 좋아해주고 있습니다. 오늘 요 예쁜 온슬로우 금도 5,000원입니다. 슈퍼오션 소개시켜 드립니다. 항공샷에서 보고 있습니다. 색감 너무 예쁘죠? 완전 사랑스러운 예쁜 레드 빛감을 하고 있습니다. 요 아이 7.5cm 포트에 있고요. 색감이 이렇게 예쁩니다. 요 아이는 7.5cm 안쪽으로 들어오기 때문에 사이즈는 대략 한 5cm 내외 정도 할 것 같습니다. 요 아이 뒤에 빛감 보세요. 이렇게 점박이로 해서 3분의 1 정도가 그라데이션 되어 있어서 색감 너무 예쁘고요. 완전 반짝반짝 빛이 나고 있고 살짝 뽀얀 각도 있는 요 예쁜 슈퍼오션 유아가 오늘 무조건 5,000원 코너에 들어왔습니다. 다음은 화이트 그린이 5,000원에 소개시켜 드립니다. 요 화이트 그린이 지난주에 제가 5,000원 소개시켜 드렸는데요. 많은 분들이 사랑해 주셨습니다. 요 아이 지금 10cm 포트에 있고요. 밥이 좋습니다. 10cm 포트에 이렇게 요 화이트 그린이는 두들레아라 1년에 한 번씩 분지를 해서 자구도 2배로 늘려주고요. 예쁩니다. 요 아이들 지금 보니까 날씨가 따뜻해져서 지금 분지는 다 끝난 것 같죠? 요 화이트 그린이를 보시고 밥이 너무 좋다고 오셔서 10포트 이렇게 사가신 분도 있대요. 완전 대박이지 않나요? 요 예쁜 화이트 그린이 오늘 재입고 되었습니다.
요 화이트 그리니는 제가 알기로는 한 개만 키우는 분은 없는 것 같아요. 요 아이가 촉수를 늘리고 막 이렇게 해서 너무너무 사랑스럽고 뽀얀 백분으로 해서 예쁘고 별꽃 같아서 많은 분들이 사랑해주고 있는 것 같습니다. 다음은 콜로라타 마리아 창, 요 아가도 5,000원에 소개시켜 드립니다. 요 아이가는 콜로라타랑 마리아랑 교배해서 만들어서 이름이 콜로라타 마리아라고 합니다. 요 아이 지금 7.5cm 포트에 있고요. 사이즈 너무 좋고 색감도 너무 예쁩니다. 요 아이들은 교배해서 실생으로 만들어서 그런지 요 아이는 색감이 이렇게 진한 아가도 있고요. 조금 덜 물든 아가도 있습니다. 이런 색감도 있습니다. 너무 예쁘겠죠? 사이즈가 너무 좋아갖고 깜짝 놀랐습니다. 사이즈가 정말 좋습니다. 7.5cm 포트에 꽉 차 있는 요 예쁜 콜로라타 마리아 요 아가도 오늘 5,000원으로 소개시켜 드립니다. 요 아가도 절대 5,000원에 판매하면 안 되는 아가로 알고 있는데요. 오늘 사장님이 요 아가 오늘 착한 가격으로 준비해 주셨습니다. 아이시 핑키 5,000원에 소개시켜 드립니다. 요 아이시 핑키도 다시 들어왔습니다. 요 아이도 지난주에 무조건 5,000원에 들어왔던 요 아이시 핑키 색감 너무 예뻐서 많은 분들이 사랑해주고 있습니다. 이렇게 예쁩니다. 완전 살구 핑크 빛감으로 해서 너무 사랑스럽고요. 가운데 녹빛은 완전 싱그러운 색감을 하고 있습니다. 이 아이는 지금 5.5cm 포트 안쪽으로 들어와서 사이즈는 대략 5cm 내외 정도 할 것 같습니다. 완전 사랑스러운 요 예쁜 아이시 핑키 한 포트에 5,000원 소개시켜 드립니다. 와, 요 아이들 지금 뿌리가 밖으로 막 나왔는데요. 뿌리도 엄청 건강해 보이고 있습니다. 명품 헬리아 5,000원으로 소개시켜 드립니다. 요 명품 헬리아 지난주에 많은 분들이 사랑해 주셨다고 합니다. 엄청나게 인기 있었다는 요 명품 헬리아 오늘 재입고 되었습니다. 요 명품 헬리아도 정말 어디서 절대 5,000원에 구입할 수 없습니다. 요 아가도 비교 검색 꼭 해보세요. 비교 검색 꼭 해보시고요. 요 아이는 정말 저 왕초보 때는 바구니에만 넣어놨었던 다육입니다. 제가 바구니에 넣어놓고 결제를 못했었던 그 명품 헬리아가 이 아이는 지금 10cm 포트에 있습니다. 10cm 포트에 있어서 사이즈도 좋아요. 작지도 않고요. 색감 이렇게 예쁘고 완전 묵은둥이라서 완전 사랑스러운 이 아가 5,000원입니다. 아직 나는 헬리아를 안 키우고 있다 하시는 분은 이런 아가는 정말 득템할 수 있답니다. 꼭 데려가야 합니다. 다음은 오렌지 에보니 5,000원에 소개시켜 드립니다. 와, 이 아이 위에서 이렇게 쪼르륵 보고 있는데요. 색감 너무 예쁘고요. 라인이 장난 아닙니다. 이 아이들 입술 라인이 하나만 꺼내서 볼까요? 아래쪽까지 깊게 들어왔습니다. 깊게 들어왔고요. 색감이 이렇게 예쁘게 물이 들었습니다. 이 아이 작은 사이즈 아닙니다. 10cm 포트에 이렇게 사이즈도 좋은 요 오렌지 에보니 이 아이가 오늘 5,000원입니다. 색감 너무 예쁘죠? 하나같이 라인이 너무너무 진하게 잘 들어가 있어서 깜짝 놀랐습니다. 요 멋있는 요 오렌지 에보니 요 아가 오늘 5,000원 소개시켜 드립니다.
어느 하나 이렇게 봐도 색감 안 예쁜 아가 없습니다. 잎술 라인이 전부 깊게 아래쪽까지 진하게 들어간 요 예쁜 오렌지 에보니 오늘 요 아이도 5,000원입니다. 꾸준하게 사랑받고 있는 요 원종 엘리자베스 요 아이 들어올 때마다 완판되고 있는 요 아가 오늘 다시 들어왔습니다. 많은 분들이 사랑해주고 있는 요 원종 엘리자베스입니다. 요 아이 지금 6cm 종자포트에 있고요. 요 아이는 제가 소개시켜 드릴 때마다 말씀드리는데 요 아이를 받으면 저면 관수를 해주세요. 저도 요 아이 저면 관수를 해줬더니 정말 건강하고 예쁘게 물 반응 잘한답니다. 요 아이는 지금 물이 좀 고픈 상태인데요. 저면 관수 해주면 정말 통통하고 예뻐져요. 지금도 이렇게 예쁜데요. 완전 건강해지는 요 원종 엘리자베스 요 아이 진짜 원래 5,000원에 판매하면 안 되는 아가를 지금 꽃동산 다육에서 착한 가격 무조건 5,000원에 판매하고 있습니다. 너무너무 사랑스러운 요 원종 엘리자베스 요 아가 오늘도 5,000원입니다. 다음은 50영옥 5,000원에 소개시켜 드립니다. 항공샷에서 보고 있는데요. 요 아이 사이즈 좋고 밥 엄청 풍성한데 요 아이가 5,000원입니다. 요 아이는 지금 12cm 포트에 있습니다. 12cm 포트에 밥이 이렇게 많아요. 이렇게 많은데 요 아이는 지금 꽃이 졌습니다. 요 아이가 얼마 전까지 꽃이 졌다가 이렇게 지금 꽃대를 몰고 있는데요. 요 아이는 노란색 꽃이 아니면 하얀색 꽃이 핀다고 합니다. 요 12cm 포트에 사이즈 너무 좋고요. 밥이 풍성한 요 예쁜 50영록 요 아이는 베란다에서도 잘 자랍니다. 햇볕이 많이 부족해도 베란다에서 예쁘게 자라니까요. 우리 집에 햇볕이 좀 덜 들어온다 하시는 분들은 요런 아가 데려다가 키우세요. 밥 풍성하고요. 요 아이들 제가 보니까 한 번 군생으로 된 것 같습니다. 사이즈도 너무 좋고요. 예쁩니다. 요 아가 오늘 한 포트에 5,000원 소개시켜 드려요. 다음은 원종 슈퍼클론 5,000원에 소개시켜 드립니다. 와, 대박이죠. 이 아이 색감이 너무너무 예쁘게 진하게 잘 들어 있습니다. 원래 슈퍼클론은 이렇게 진한 잎술 라인을 한 아가한테 들어가는 걸로 알고 있는데요. 이 아이 오늘 7.5cm 포트에 있고요. 색감이 이렇게 진합니다. 이 아이 지금 제가 만져보니까 물이 살짝 고파요. 물이 고파서 이 아이 받으시면 저면 관수 해주세요. 저면 관수 요즘은 날씨가 좋아서 그냥 하루 동안 푹 담가 놓으셔도 돼요. 하루 동안 푹 담가 놨다가 그 다음날 꺼내서 한 일주일 말리면 이 아이 완전 통통하고 멋있어질 겁니다. 색감 이렇게 멋있습니다. 7.5cm 포트에 이렇게 사이즈 좋고요. 이런 아가 오늘 5,000원으로 소개시켜 드립니다. 다음은 퓨어러브 요 아가도 5,000원입니다. 꾸준하게 사랑받고 있는 요 예쁜 퓨어러브입니다. 요 퓨어러브는 지금 쪼꼬미 종자포트 5.5cm 포트에 있는데요. 단수가 언뜻 봐도 한 10단은 될 것 같습니다. 와, 완전 묵은둥인 거죠. 요 퓨어러브 맨 처음 봤었을 때는 가격도 비싸고 이렇게 단수 많이 올라오지 않았었는데요. 요 아가 이렇게 생겼습니다. 살짝 뽀얀 백분에 이렇게 파스텔 핑크 보라 색감으로 예쁘게 물이 드는 요 퓨어러브 요 아가 오늘도 5,000원입니다.
다음은 가을의 전설 5,000원에 소개시켜 드립니다. 요 가을의 전설도 많은 분들이 사랑해 주시고 있는 아가입니다. 요 아이 쪼꼬미 종자포트에 있고요. 색감 예쁘게 물이 듭니다. 요 아이 제가 요 아이 보고서 어쩜 이렇게 이름을 서정적으로 예쁘게 지었을까 했던 그 아가입니다. 요 아이 지금 5.5cm 포트에 있고요. 물이 들면 이렇게 다홍 빛감으로 물이 드는 아가입니다. 요 예쁜 가을의 전설 요 아가 오늘 다시 재입고 되었습니다. 쪼꼬미 종자포트에 있는 요 아가 오늘 요 아가도 5,000원입니다. 다음은 샤론스톤 5,000원에 소개시켜 드립니다. 요 샤론스톤은 손톱이 진짜 예쁩니다. 완전 검붉은 색감으로 해서 이렇게 사랑스럽습니다. 요 아이는 지금 5.5cm 포트에 있고요. 손톱이 검붉은 빛감으로 해서 많은 분들이 사랑해주고 있고요. 요 샤론스톤은 제가 맨 처음 봤을 땐 완전 녹빛이었는데요. 이렇게 찬바람 불고 겨울이 되니까 이렇게 예쁜 빛감으로 물이 들고 있습니다. 요 아가 군생으로 키워도 엄청 멋있는 아가고요. 예쁘더라고요. 제가 요 아이 군생으로 하나 키우고 있는데요. 색감 너무 예쁩니다. 이렇게 예뻐요. 검붉은 와인 빛감에 녹빛까지 적절하게 어우러져서 사랑스러운 요 아가, 오늘 요 아가도 5,000원입니다. 오늘 꽃동산 다육에서 무조건 5,000원 아가들 소개시켜드리고 오늘의 영상 마칠게요. 꽃동산 다육에 무조건 5,000원 아가들 사랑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도 행복한 하루 보내세요.